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칠판과 보드마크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준비한 이유는 오늘은 대한민국 역사의 강의를 찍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강의는 고구려가 세워진 연도가 바로 고구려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고구려가 세워지기 전에는 일단은 고구려가 세워지기 전에는 여기 이렇게 졸본과 부여 같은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천제의 아들 해모수와 하백의 딸 유화라는 자가 있었습니다. 유화는 하백의 딸이고요. 하백이 누구냐면 물의 신입니다. 물의 신 딸 유화랑 그리고 이제 해모수가 이제 이렇게 딱 만나가지고 이제 여기 만나가지고 이제 결혼을 일단 했습니다. 그 부모님 허락을 안 받고 바로 결혼을 해버렸어요. 근데 그 하룻밤이 끝나고 바로 이제 하룻밤만 지내고 이제 바로 해모수가 바로 이렇게 슝 떠나버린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하백 딸 유화만 남은 거고, 그래가지고 유화는 이제 집으로 일단 갔는데 부모님 허락도 없이 이제 받은 거여가지고 부모님 이렇게 딱 내쫓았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백의 딸은 유화는 여기 이렇게 부여라는 곳에 이렇게 가게 되고, 거기서 왕이 그 하백의 딸 유화를 보자마자 이제 이게 왜 울고 있냐 여기서 물어보니까 이제 자기 남편이 하루만 지내고 바로 떠났다고 해가지고 이제 부여 왕이 이제 이렇게 궁에 데려온 거죠. 그래가지고 하백의 딸 그 유화가 그래서 이제 임신을 해가지고 이제 알을 낳은 거죠. 근데 그걸 부여 왕이 그걸 사람이 알을 어떻게 낳냐 해가지고 이제 버리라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버렸는데 이제 동물들도 그게 귀한 건지 알고 이제 막 감싸주고 한 거죠. 그래가지고 호랑이도 그렇고 독수리도 그렇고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부여왕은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데리고 온 거예요, 알을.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여기서 주몽이 태어난 것입니다. 근데 주몽은 어렸을 때부터 활쏘기를 잘했습니다. 자기가 만든 특별한 것은 고구려 700년 중에서 날리는 사람은 양만춘 빼고 아무도 못 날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주몽이 화살 딱 만들어가지고 이제 이게 멀리 날아가고 이게 얇게 화살이 그 촉촉하고 이제 가벼워가지고 이제 멀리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일반 활처럼 이렇게 일반 활이랑 훨씬 몇 배는 더 강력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주몽은 이게 부여들의 왕자, 부여 왕자들이 이제 주몽이 질투심이 나가지고 이제 여기 부여에 계속 두면 이제 우리 반란을 일으켜서 자기가 왕이 될 거라 말을 하면서 이제 내쫓으라고 했죠. 근데 여기 부여의 왕은 이제 그 일단 내쫓지는 말고 사냥감 왕자들이랑 일단 어울리지 말면서 말 그런 거는 이제 말 그런 거나 이제 그 돌보라고 하는 일을 준 거죠. 그래서 잘 돌봤는데 그 주몽이 어머니가 이런 일이 있더라도 언제든 잘 버텨내라 해가지고 이제 잘 버텨낸 거죠. 근데 거기서 이제 하면서 이제 한 마리의 말을 막 다이어트 시키고 이제 그 말로 성장을 해가지고 이제 좋은 말로 만들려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먹이지 않고 이제 좋은 말로 만들었는데 이제 그래서 이제 왕이 이제 그 상으로 말 한 피를 주겠다 해가지고 한 마리를 주겠다 해가지고 이제 그 좋은 말 말고 그 말을 딱 줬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그 주몽이 화살 10개로, 아니 5개로 사냥을 갖고 왕과 왕자들은 활 100개를 가지고 이제 사냥을 나간 거죠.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사냥을 하러 갔어요. 근데 여기 만약에 이게 주몽, 주몽, 왕자들, 예, 왕자들, 그리고 왕입니다. 그러면 주몽은 이게 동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마리나 잡고, 그리고 왕자들은 2마리 잡고 왕은 한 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 그래서 뭐 다 깜짝 놀란 거죠. 이게 어떻게 잡았냐고 물어봤더니 화살 한 개다 두 개로 잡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왕도 장차 어쩔 수 없다, 이제 내 쪽 죽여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죽이려 했죠. 그래가지고 그걸 유화가 알아가지고 이제 탈출을 딱 시킨 거죠. 근데 그때 주몽은 그거 그 왕자와 왕자들이 중에서 제일 예쁜 예씨 부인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씨는 그게 왕자들 중에서 제일 그런 사람, 왕자들이 좋아하는 여자고 이제 제일 예뻤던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주몽 예씨가 주몽만 딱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질투가 화나가지고 이제 그거 그 사냥감이 끝나고 이제 딱 주몽을 내쫓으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주몽이 그 먼저 일단은 여기 유화가 이제 주몽한테 이제 나가라는 거죠. 여기를 위험하다고. 그래가지고 주몽을 일단은 신하들을 일단 자기를 일단은 신하들을 불러가지고 이제 일단 여기서 이렇게 졸본을 딱 오게 된 거죠. 졸본에서 이제 소서노가 누구냐? 졸본의 거기 공주인데 그 남편이 일찍 죽어가지고 남편감을 찾는 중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보니까 이제 여기 주몽 소서노가 이제 딱 이렇게 잠시만요. 네, 소서노가 이제 딱 이렇게 둘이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졸본의 왕이 죽자 이제 주몽이 그 다음 왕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졸본은 사라지고 졸본은 일단 사라졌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제 주몽이 자기 성이 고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자기 성을 따가지고 이름을 고 일단은 성을 따가지고 일단은 이름을 고라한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고구 구려라 한 거죠. 이렇게 기원전 몇 년이냐? 37년에 이제 딱 고구려가 세워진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백성들이 여기에서 살고 있죠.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여기 부여는 이게 어떻게 됐냐? 부여는 나중에 이게 위협적이어가지고 일단 건들지 않고 있었죠. 원래는 이 정도였는데 이제 여기에 무슨 일단 마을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고구려에서 주몽이 여기를 딱 와가지고 한쪽에 똑같은 곳이 있을 수 없다 해가지고 이제 여기는 내가 이제 정복하겠다 해가지고 이제 한 거죠. 근데 여기 대장이 여기에 여기를 말 지킨 사람이 이제 여기 안 된다. 그럼 대결을 하자 해가지고 이제 대결을 해가지고 여기 만약에 껌 두 마리가 있으면 이제 주먹이 한 마리를 왼쪽 눈에 탁 맞춰가지고 얘를 죽인 거죠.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해가지고 근데 그 사람 믿기지가 않아서 안 된다, 절대 못 준다 해가지고 주몽이 이런 협박을 한 거예요. 여기를 안 내놓으면, 약속을 했는데 안 내놓으면 지금 당장 여기 와가지고 쑥대밭으로 만들겠다. 엄청난 대군을 데리고 와가지고 해가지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준 거죠. 어쩔 수 없이 주게 됐고 여기 이렇게 주게 돼가지고 여기 영토가 이제 고구려 땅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영토를 넓혀가는 겁니다. 근데 그 주몽은 소서노 졸본 여왕이래. 공주랑 결혼했으니까 이제 그 온조랑 비류를 낳았습니다. 그 비류는 그 전 남편이 이미 이거 낳은 거고 이제 온조를 이제 주몽이랑 결혼하고 이제 딱 낳은 거죠. 근데 이제 고구려에서 이제 예씨 아시죠? 예씨 아까 생각나시죠? 여기 부여에 있던 곳. 부여에 있던 곳. 여기 예씨가 이제 여기 예씨가 쭉 있었잖아요. 원래는 그전에는 예씨랑 이제 주몽이랑 이게 오기 전에 이제 일단 미리 결혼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아들 이름이 유리를 낳아가지고 이제 일곱 모양도 그걸 찾으면 이제 예씨는 그걸 안 거죠. 이제 저쪽에 네 아버지는 이제 그게 떠나가지고 이제 주몽 고구려라는 나라를 세웠다 해가지고 이제 유리가 이제 탁 간 거죠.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여기 와 소서노가 있으면 소서노가 있으면 여기에는 비류 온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이것들이 이제 이 사람들이 딱 왕자리 배신을 먹은 겁니다. 어쩌다가 배신을 먹었냐? 그 유리가 이렇게 딱 찾아와가지고 이제 주몽한테 왔잖아요. 여기 일곱 원한돌 이게 뭐 주몽 칼이 이렇게 뭔가 하나 딱 부러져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가져가니까 이제 자기 아들이라 믿고 이제 그 다음 왕으로 한 거죠. 네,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더 가까이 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도둑자리 먹어가지고 이제 왕자리를 이제 소서노랑 비류는 이제 여기서 소서노랑 비류는 여기서 이제 저기 소서노가 이제 비류 온전 이제 이렇게 다른 데로 탁 떠나가지고 이제 여기에 딱 와가지고 이제 비류파 온조파를 만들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비류파 온조파, 비류가 이제 가고 이제 온조는 이제 딱 떠난 거죠. 그래가지고 여기는 그 다음 왕이 유리가 된 거죠. 이제 주몽은 죽고 이제 그 다음에 유리가 이제 여기에 왕이 된 것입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잘 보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한 개씩 눌러주세요. 오늘 역사 강의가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도움 되셨다면 다른 강의도 매일매일 거의 맨날 맨날 올릴 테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고구려의 몇 년도에 세워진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알려줬습니다. 안녕히 계세요.